안녕하세요. 교육 담당자 희경쌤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물리치료학과 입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리치료학과 입시 왜 어려울까요? 물리치료사 국가고시는 물리치료학과를 나온 사람만 시험을 볼 수 있고 합격률도 팔십 퍼센트가 넘어 사실상 물리치료학과에 입학하면 물리치료사가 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물리치료학과 입시가 쉬운 건 아니에요. 대학도 많지 않은데 대학별로 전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 목표와 상황에 맞는 대학을 고르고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먼저 삼 년제와 사 년제 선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전공의 커리큘럼은 거의 동일해서 어디를 졸업해도 국가고시는 응시가 가능합니다. 다만 가장 큰 차이는 실습 시간인데 삼 년제는 팔 주, 사 년제는 이십 주 정도로 진행이 돼요. 국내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일할 거라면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 현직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연봉도 경력이 높은 분들이 높은 경우가 많아요. 물리치료사는 학벌보다 실력이나 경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. 취업할 때는 면허증이 있는지, 대학 학점이나 공인영어 성적이 어떤지를 평가하고 연봉은 경력이나 전문성으로 결정됩니다. 그럼 언제 사 년제가 필요할까요? 사 년제 대학 졸업이 꼭 필요한 경우는 대학원을 진학하거나 스포츠협회나 공단에 취업을 희망할 경우 또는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경우입니다. 특히 해외 면허를 취득하려면 충분한 실습 시간과 사 년제 졸업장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졸업 후 진로 방향에 따라 삼 년제와 사 년제 어떤 대학을 갈지 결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물리치료학과의 편입 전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영어 시험과 학점 전형, 가천대, 연세대 미래, 단국대가 포함됩니다. 이 전형은 인서울 인문계 편입도 고려하는 사람에게 추천하며 토익은 최소 구백 점 이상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 영어 학점 면접 전형, 사 년제는 삼육대 용인대, 전문대는 동남보건대가 이에 해당됩니다. 대학 성적이 좋고 공인영어 시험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면 노려볼만 하며 토익은 최소 팔백오십 점 이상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학점 면접 전형, 을지대, 인제대, 대구 가톨릭대를 포함한 대부분의 대학이 이에 해당됩니다. 보건계열은 비슷한 성적을 가진 지원자가 많아 면접을 잘 준비해서 경쟁력을 확보해야 해요. 네 번째로 성적 백 퍼센트 전형, 성적 하나로 평가하기 때문에 만점에 가까운 성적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. 영어나 면접 준비가 어렵다면 학점은행제로 고득점 성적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합격에 가까워지실 수 있습니다. 우선 편입을 설명드렸는데 편입 외에 대졸자 전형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. 전문대 물리치료학과를 일 학년부터 신입학하는 방법으로 대부분의 학교가 성적과 면접만 반영합니다. 이 전형은 전문대 이상을 졸업한 사람만 지원할 수 있는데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칠 개월이면 전문학사를 만들 수 있고 고득점 성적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졸자 전형 지원에 유리합니다. 선발 인원이 많아 편입보다 합격 확률이 높은 편이니 이 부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렇게 요즘 전문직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물리치료학과의 인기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입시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확인하실 텐데 학점은행제로 편입 또는 대졸자 전형을 준비하시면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. 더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과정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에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참고 후 문의주세요. 지금까지 교육 담당자 희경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